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읽고 육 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장 일 절입니다. 사령관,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옮겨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옮-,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아멘. 저는 오늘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가지고 세상의 본이 되어야 하는 이유와 머물러야 할 곳이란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예레미야서를 이제 계속해서 보게 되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하나님께서는 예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멸망을 계속해서 예언을 합니다. 예레미야서를 보게 되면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네, 너희들은 멸망하게 될 것이고 앞으로의 너희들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예언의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죠. 그러나 그 누구도 예레미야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누구도 이, 이, 예레미야의 말을 대부분이, 대부분이 예레미야의 말을 믿지 않죠. 오히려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멸망하지 않는다 라는 이 말, 그리고 또한 예레미야 선지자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 같은 선지자들끼리도 예레미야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이 말, 이 말을 백성들은 믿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레미야를 향한 대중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예레미야를 향한 대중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우리들이 멸망하게 될 것이고 나라가 멸망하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는 이제 앞으로 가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 말, 우리에게 자유가 없어질 것이다 라는 이 말 들은 백성들의 반응 어떠할까요?
좋은 말을 듣는 그 귀는 마음을 좋게 하지만 쓴소리는 사실 우리 사람들의 마음을 어렵게 하지 않습니까? 대중들도 이스라엘도 동일했습니다. 쓴소리, 좋지 않은 소리를 들은 그들의 마음은요, 강팍해지기 시작했고, 누구를 향한 그 마음? 바로 예레미야를 향한 마음은 강팍해지기 시작했고 예레미야를 비난하고 공격했습니다. 가까운 친구들도 모두 떠나게 될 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감옥에 갇히게 되고 또한 목숨의 위협을 당하기, 당하기도 하죠. 대다수가 듣지 않았던 예레미야 말, 그러나 예레미야 삼십구 장 삼십, 삼십구 장 일 절 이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결국에는 함락을 당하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누구도 믿지 않았던, 대다수가 믿지 않았던 예레미야의 그 말이 그 이스라엘 땅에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사람들이 믿지 않던 예, 예레미야, 않던 예레미야를 통해 이루, 그 하나님의, 어, 통해 전해졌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포로로 끌려가기 시작하는데 여기에도 오늘 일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예레미야도 속해 있습니다. 고향에서 이방 땅으로 끌려가는 지금 이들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지금 오늘 말씀 일 절에는 바로 이스라엘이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는 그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이스라엘이 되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우리들에게 잘못하고 있으니 용서를 구하고 우리 돌이켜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 말을 듣지 않고 결국에는 그 말씀이 이루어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있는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마도 당시 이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을까? 왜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어 이 고생을 해야 하는 것일까? 앞으로 우리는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는 것일까? 잘 살고 있었는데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미 물은 엎어졌고 이들은 바벨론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때 오늘 일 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벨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부릅니다. 예레미야를 부르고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다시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아멘.
간단히 말하면요, 너희가 지금 바벨론 포로가 된 것은 너희가 지금 바벨론 포로가 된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말을 누가 했냐가 중요합니다. 이 말을 지금 누가 했다라고요? 예레미야가 했다라고요? 예레미야가 바벨론의 사랑, 어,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이야기한 가운데 예레미야가 느부사라단에게 우리가 이렇게 끌려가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끌려가는 것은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말은요, 이 절과 삼 절의 말은 느부사라단, 지금 바벨론의 장군이 사령관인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패배한 것은 전쟁에서의 전술에서 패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그것도 불순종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지금 너희들이 이 포로 생활을 해야 된다. 너희들이 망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누구의 입에서요? 바로 이방인의 입에서 이 말이 나옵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믿지 않았던 예레미야의 예언이 오히려 이방인 느부사라단 그 입술에서 나오게 되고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의 말을 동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죠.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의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에 있을 때 대다수가 예레미야를 선대하지 않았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좋지 않은 말을 하는 예레미야를 좋지 않게 여겼어요. 쓴소리를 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오히려 잡아다 죽이려고 했고 예레미야를 거짓말쟁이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지금 느부사라단은, 이방인 느부사라단은 오히려 오히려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합니까? 내가 너를 선대할 테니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지 않을래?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그 고향 땅에서는 선대받지 못했던 예레미야. 그런데 지금 이방 땅 사령관이 가자, 오히려 풀어주면서 선택을 주는 것입니다. 이방 땅으로, 이방 땅인 바벨론으로 갈래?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갈래? 너가 나와 같이 간다면 내가 너를 선대하겠다. 그동안 네가 이스라엘 땅에서 억압을 받았고 고통을 받았던 것, 그것을 보상해 주겠다라고 느부사라단 왕은 예레미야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은 예레미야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를, 예레미야를 박해했습니다. 그러나 이방 땅의 사령관은 지금 이스라엘, 어, 예레미야의 말을 믿고 뿐만 아니라 동의하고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선대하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죠. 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있어서 누군가가 나를 억압을 하고 있고 괴롭힙니다. 그런데 한쪽에서는 오히려 나를 선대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가-, 아마도 대다수가 선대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요? 자, 예레미야, 이렇게 이야기를 들은 예레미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죠. 이 한마디만 하면 예레미야의 삶은 풀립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 읽었던 본문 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아멘. 예레미야는요, 바벨론으로 가지 않습니다. 선대하겠다는 그 느부사라단 왕의, 아, 그 사령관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시, 다시 이제 흩어졌던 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던 그 미스바, 미스바로 갑니다. 자신을, 자신을 이제 적대했던, 자신의 말을 듣지 않았던 그 미스바로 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말을 믿지 않고 자신을 비난하고 배척했던 이들이 머물고 있는 이스, 이스라엘로 돌아가겠다라고 결정을 합니다. 세상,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아니 같이 포로로 끌려가고 있던 사람들이 봐도 예레미야의 행동은 바보 같은 행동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행합니다. 미스바로 가는 것을 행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미스바는요, 그 옛날 성전이 세워지기 전 사무엘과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부흥의 본 고향으로서 예세, 예레미야가 또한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머물러야 하는 땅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예레미야 사십 장 오늘 이야기를 통해, 오늘 말씀 일 절과 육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제목 그대로 세상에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 본이 되어야 하는 이유, 그 이유, 그 답을 주는데 바로 세상에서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한 답을 주는데 무엇이냐? 앞에서 언급했듯이 이방인의 사령관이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어, 이방인 사령관에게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어, 느부사라단 사령관은 이 말을 했을까요? 이 절에 보게 되면 느부사라단 사령관은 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신앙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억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너희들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희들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느부사라단 왕에게 신앙이 있었다라고 말하기에는 어렵죠. 아마 멀리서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고 그 이야기를 예레미야에게 한 것이겠죠. 그러나 이방인, 이방인의 말, 이방인, 이방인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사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됩니다. 왜요? 자신들이 믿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이 사령관은 마음에 새긴 것입니다. 그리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누구에게요? 예레미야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 시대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만 듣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에게만 적용이 되고 우리만 듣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지금 듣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들을 뿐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도 듣죠. 우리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복음 전, 복음 전파를 통해서, 또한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믿지 않는 이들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도 우리를 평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그들의 평가의 기준이 우리의 생각보다 너무나도 높은 곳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 한 이 정도로 평가하겠지, 십에서 오 정도로 평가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평가는 십에 구, 십으로 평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누구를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일에도 질타를 쉽게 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로 느부사라단 왕이 이스라엘, 지금 예레미야에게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질타를 했듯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질타하게 된다 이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뿐만이 아니라, 단순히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만 우리가 진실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주의 자녀로서 부끄러움 없을 뿐만이 아니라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이죠. 왜요? 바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주의 자녀로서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세상에서 본이 되어야, 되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세상 사람들이 듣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더하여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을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예레미야는 부귀영화를 뿌리치고 자신을 핍박했던 이들이 다시금 모인 미스바로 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방신이 있는 곳에서 부귀를 누리느니 차라리 비록 자신을 핍박하고 조롱했던 자들이 모이기, 모인 곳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그곳에 머물기를 바로 예레미야는 선택했던 것이죠. 부귀와 영, 부귀와 영화를 선택할 바에 하나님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머물러야 하는 곳은 부귀와 영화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머무신 곳, 하나님이 계신 곳에 우리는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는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았을 때 자신의 판단에 의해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 머물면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괜찮아, 이해해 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지 않는 곳을 벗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아, 이해해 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하며 그 자리에서 머물고 있죠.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과 동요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 머물며 괜찮아, 이해해 주실 거야. 아니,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 머무는 것에 대한 죄책감도 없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혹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고, 이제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머물며 교회만 다니는 자들이 아닌 교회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 하나님께 특별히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생명의 양식을 매일같이 이제 먹고 살아가는 자들이죠. 그 생명의 양식이 우리에게 매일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의 자녀로서 다른 이들에게, 특히 세상 사람들에게 구별된 자로서 모든 일에 본이 되어 선한 영향력을 끼칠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머물며 주의 자녀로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